김한준 신도님.
처음 뵙겠습니다, 총회장님.
예, 반갑습니다. 앉으시죠. 어디 보자. 입교하자마자 현금 오억이라. 범상치 않은 분이 들어오셨네. 이게 어떻게 우리 진리교는 어떻게 오셨는지.
역시 듣던 대로 거침이 없으시네요.
듣던 대로 절 잘 아십니까?
저 임 교수님 팬입니다. 프린스턴 신학대학교 출신이고요.
프린, 프린스. 그러면 미국에서 목회를 하셨어도 됐는데 굳이 우리 진리교를 찾아오신 이유가?
뭐 사실 미국이 사이비 천국이긴 하죠.
졸리네.
이왕이면 최고와 함께하고 싶어서요.
최고. 어, 그 말은 내가 최고 사입이다?
지금 미국에서 신도들을 모으고 있는 신흥 종교 지도자들은 말입니다. 전문적으로 훈련받은 애들이에요. 카리스마 있는 설교를 위해서 웅변술을 배우고 신도들의 마음을 읽기 위해 콜드 리딩 같은 기술도 공부하고 있죠.
Cold reading?
사전조사 없이 비언어적 신호나 옷차림 같은 사소한 단서로 상대방의 정보를 알아내는 기술이죠. 총회장님이 그저 보는 것만으로도 신도들의 마음을 읽어내셨던 것처럼요.
Keep going.
총회장님은 전문적인 교육 없이 타고난 능력만으로 자신이 만든 교회를 이십 년 넘게 유지하고 계십니다. 게다가 그 진리교는 단 한 번도 성장을 멈추지 않았고 정부 제재도 피하고 있죠. 미국에도 이런 케이스는 없습니다. 그게 바로 제가 한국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죠.
아, 아주 재밌는 친구 같구만. 근데 말이야, 자네는 나에 대해서 전부 다 아는 것처럼 말하지만 나는 자네가 아는 그런 평범한 목회자들하고는 완전 다른 사람이야. 나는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뭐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필요해. 미스터 킴, 자신의 신념을 위해서 몸에 폭탄을 매달고 돌진할 준비가 돼 있는가? 자신이 믿는 신을 위해서 온몸이 갈기갈기 찢어지는 그런 고통을 감내할 준비가 돼 있냔 말이야.
하늘님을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시련만 주시는 법이죠.
So funny. 마음에 들었어. 백국장. 우리 김한준 씨도 내일부터 봉사에 합류시키자고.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총회장님.
응? 감사는 아직 이르고.
기회를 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진심으로요.